안녕하세요. 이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한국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전히 개인과 개인주의라는 말에 좀 거부감을 가지고 있어요. 아, 이거 부정적인 것 아니야? MZ세대에게도 이런 전통의 유산이 저는 남겨져 있다고 생각을 해요. 본인은 개성을 인정받고 싶고 또 독립적인 개체로서 사회에 나가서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싶어 하면서도 동시에 우리의 전통사회의 특징이라고 그럴 수 있는 집단주의와 관계주의, 공동체주의에 매몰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제가 이 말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사람들은 관계에 의해서 아주 실존적인 고통을 많이 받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관계를 맺으려고 그래요. 한국인의 이중적 특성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사회에서는 어떤 성향이 있느냐면 개인이 건강하게 성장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제가 한국 사회를 분석하고 해부할 때 이런 이야기를 종종 합니다. 한국에는 개인이 없다. 개인이 있으면 어떤 상황이 되느냐면 다른 사람들에게서도 나를 떳떳하게 아주 주도적으로, 철학적 용어로 쓰면 주권적으로 예를 들면 드러낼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되는데 다른 사람들 앞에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것에 여전히 우리는 소극적이고 조금 껄끄러워하고 이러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한국 사회는 저는 개인이 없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개인이 없으면 뭐가 없을 수 있느냐면 자기 자신의 의견이 없어요. 자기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느낌인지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표현해야 되는데 표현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세계 가치 구조를 연구한 이런 연구서들을 보면 대개 생존주의는 강한데 자기 표현이 되게 약하다고 분석이 돼요. 이런 사회에서는 제가 보기에는 사회가 건강해지고 개인이 이런 관계로부터 고통을 조금 덜 당하려고 그런다면 개인주의를 건강하게 발전시킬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자기 자신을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들에게 개인주의를 일단 권하고 싶다, 이런 제안인 거죠. 이기주의라는 것은 자기 이익을 최대의 선으로 삼고 그 선을 추구하기 위해서 어떤 수단이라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태도를 이기주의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 하면 나의 목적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들 자체도 단지 하나의 수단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윤리적으로도 좀 부정적이고 또 그릇된 태도라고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개인주의는 내가 존중받고자 한다면 동시에 다른 사람도 독립된 개인과 인격으로서 존중해야 된다는 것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수단으로 생각하느냐 아니면 목적으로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이기주의와 개인주의가 구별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제 재미있는 것은 뭐냐면 제가 아주 좋아하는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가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이기주의는 고귀한 영혼의 본질에 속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사실은 우리가 이기주의를 부정적이라고 배격을 하지만 궁극적으로 자기 자신에게 최고의 선이 무엇인가를 아주 깊이 있게 성찰하다 보면 결과적으로 자기 자신의 주인이 되는 것이 자기에게는 최고의 선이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순간적으로 이렇게 끌어오르는 욕망, 뭐 욕구, 본능 이런 것들을 절제하고 통제할 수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의미에서의 이기주의라는 것은 자기 절제와 자기 통제를 전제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거나 다른 사람들을 단순하게 수단으로 생각해서 다른 인격의 존엄성을 훼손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너무 이렇게 이제 뭐 개인주의, 이기주의를 도식적으로 생각할 것이 아니라 나는 도대체 누구인가, 나는 어떤 인격이 되고자 하는가, 이렇게 접근하다 보면 우리가 개인주의의 속살을 조금 더 들여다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최근 한 5년, 10년 동안 등장한 용어 중에서 한국의 어떤 사회적, 병리적 현상을 드러내는 용어가 있어요. 하나는 꼰대고 다른 하나는 갑질. 이게 이제 국제적으로도 언급이 되고 보도가 되고 그러지 않았어요? 그럼 꼰대가 무엇이냐? 과거에는 나이 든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과는 다르게 지혜를 가진 사람들이라고 우리가 존경하고 그랬던 시대가 있었죠. 이건 전통사회라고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꼰대라는 것은 요즘은 뭐 젊은 꼰대, 나이 든 사람 꼰대, 꼰대라는 것이 어떤 특정한 행위를 일컫는 용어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은 변화하지 않으면서 남을 변화시키려고 그러는 태도, 그러니까 남을 가르치려고 그러는 태도. 아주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권위주의. 이것이 이제 꼰대라는 단어로 압축이 된 거죠. 그러면 왜 이 꼰대가 갑자기 한국에서 이렇게 인플레이션을 일으켰을까? 특히 20대, 30대 초반의 MZ세대에게 왜 이렇게 폭발적인 이런 반향을 불러일으킨 것일까? 그거는 아주 간단하게 생각하면 20대, 30대에게 저는 이제 하나의 기회를 보는데요. 20대, 30대 MZ세대는 비로소 최초로 한국에서는 개인주의를 건강하게 수용할 수 있는 문화적 토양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꼰대라는 것은 뭐냐면 다른 사람에게 간섭받고 싶지 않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의 자신을 가치와 나의 사회적인 역할과 의미를 관계 속에서 결정하기보다는 나를 온전히 독립된 개인으로서 인정받고 존중받고 존경받고 싶다는 열망이 꼰대라는 개념에 투영이 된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평가하기 이전에 나 자신의 모든 결점과 강점, 약점을 포함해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라는 것이죠. 그런 것이 이제 꼰대라는 용어에 저는 표출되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것이 우리나라만의 현상이냐? 그렇지 않아요. 영미권에서 가장 싫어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judging이에요. 판단하지 말라 이런 얘기예요. 네가 뭔데 나를 너의 잣대에 이렇게 맞춰서 판단을 해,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배후에는 무엇을 표현하려고 그러는 것이냐면, 너가 나의 가지고 있는 가치와 취향이 설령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있는 그대로 나를 받아들여 달라라는 소망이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우리나라에서만 있는 현상이 아니라 일단 개인화와 개인주의가 보편화되는 과정에서 적어도 선진국 전체에서는 일반적인 현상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레이디 가가가 이제 명언들을 많이 남겼잖아요. 되게 아주 개성이 강한 뮤지션이잖아요. 이 사람이 한 말 중에 하나가 뭐라고 그러면 You have to be unique, 뭐 이런 different, 뭐 이런 표현을 썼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런 거죠. 아주 독특해지고 너는 남달라야 해. 그리고 너만의 방식으로 빛나야 해. 이런 것들이 현재 MZ 세대들에게 그냥 감성을 자극하는 것이죠. 나도 있는 그대로 가치가 있는 존재야. 이런 것들이 레이디 가가의 말 속에서도 드러나고요. 사실은 BTS가 가사를 보면 되게 철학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가사들이 많아요. 그리고 전 세계에 이렇게 정말 유행하게 된 엄청난 인기를 끌게 된 뭐 여러 가지 이유도 있겠지만 이 가사가 전달하는 메시지에도 저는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아마 2018년도 유엔에 가서 연설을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 유엔 연설을 제가 한번 유튜브에서 본 적이 있어요. 그 내용은 아주 간단해요. 나는 10대 때에는 그냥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신경을 쓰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따르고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틀에 나를 갖다가 구겨넣는데 익숙해 있었다, 이런 이야기죠. 더 이상 나 자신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 단지 다른 사람들의 목소리만 들으려고 하였다. 그러면서 뭐라고 해요? 하늘의 별도 바라보지 않고 어떤 동경도 꿈꾸지 않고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느냐면 결과적으로는 나의 이름을 잃어버렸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MZ세대가 갖고 있는 그 속의 욕망은 뭐냐면 나는 나의 이름으로 불리고 싶고 나는 나의 개성을 그대로 다른 사람에게 존중, 존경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다는 이런 열망에 아주 그냥 속살을 건드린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레이디 가가나 이제 BTS가 던지는 메시지도 제가 아까 얘기했던 프리드리히 니체의 메시지처럼 감히 개인이 되려고 하여라, 너 자신을 표현해라 라는 이런 개인주의의 그 원리와 부합하기 때문에 오늘날 이렇게 광범위하게 받아들여지고 있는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어떻게 건강한 개인주의를 발전시킬 수 있을까? 건강한 개인주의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개인주의, 개인이라는 단어에서 두려움을 느끼는 이기주의적인 요소를 약화시키고 좀 정제한 개인주의가 건강한 개인주의일 거예요. 아주 간단하면 나도 존중하고 다른 사람도 존중하는 태도가 저는 건강한 개인주의라고 생각을 해요. 건강한 개인주의를 획득하려면 저는 우리나라에서는 한 세 가지 정도의 실천 양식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어요. 첫 번째, 예를 들자면 실천 양식은 나이를 묻지 마라. 우리나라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관계를 갖다가 규정하려고 그러는 나쁜 습성 중에 하나가 나이 따지는 거예요. 민증 까보자, 뭐야. 누가 형인고 누가 누나인지 이런 거잖아요. 그런데 제가 독일에서 유학할 때 친구들은 전부 다 5년 위, 5년 밑, 그뿐만 아니라 지도교수도 이름으로 부르거든요. 두 번째 실천 양식은 이름을 부르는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 사람의 인격을 존중하는 첫걸음입니다. 실질적으로. 누구 오빠, 누구 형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그거는 관계 속에서 이미 자기를 동생 또는 형으로 결정하는 거잖아요. 그것이 아니라 이름을 부르는 것은 그 사람의 가지고 있는 성격 또는 특성들을 인정하겠다는 자세가 이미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나는 조금 더 많이 이름을 불렀으면 좋겠다. 조금 관계가 어색하고 그러면 뒤에다 씨를 붙이든가 아니면 님을 붙이든가 이래도 좋으니까 이름을 불렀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세 번째 건강한 개인주의를 우리가 좀 실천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자기 자신을 적극적으로 드러내라. 자기 표현에 좀 용기를 가져라 이런 뜻이에요. 자기 표현한다는 것은 나는 이렇게 생각해요 라는 주어를 나를 쓸 줄 알아야 돼요. 우리는 나를 표현할 때도 우리는 이렇게 표현해요. 그냥 내가 다니는 학교를 이야기할 때도 우리 학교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렇게 하기보다는 좀 주어를 나로 대체할 수 있는 훈련을 하는 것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이 돼요. 아, 너의 말이 맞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이렇게 이렇게 볼 수도 있지 않을까? 너 생각은 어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자기를 표현하는 첫걸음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나이를 묻지 마세요. 이름을 불러주세요. 자기를 적극적으로 표현하세요. 이 세 가지만 실천하면 제가 보기에는 우리 사회가 조금 더 건강한 개인주의를 수용할 수 있는 조금 민주사회로 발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좀 개인과 개인주의에 대한 두려움을 조금 떨쳐버릴 수 있다면 우리 사회가 조금 더 건강해지지 않을까? 그런 희망을 가져봅니다.